휴. 그동안 이제 어떤 영상을 또 찍어야 될까 많이 고민을 하긴 했었어요. 이미 합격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, 아직도 뭐 가을 학기에 지원할지 아니면은 뭐 여길 와야 될지 말아야 될지까지 신경 쓰는 친구들도 많을 테니까 적어도 한 5명한테 저한테 메일이랑 DM이 왔었어요, 인스타로. 그래서 뭐 장학금 같은 거를 어떻게 받았냐, 뭐 받은 게 있으면 어떤 게 있냐, 뭐 학교에 장학금을 많이 주는 편인지 이런 거를 물어보셔서 제가 이제 장학금에 대해서 한 2개에서 3개 영상까지 나눠서 이렇게 찍을 생각이에요. 지금 이제 이야기를 해드릴 거는 학교에 어떤 장학금이 있는지 그걸 먼저 말씀을 드릴 거고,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입학 레터를 받고 나서 신청을 할 수 있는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학교 들어와서 학교 생활을 하면서 지원할 수 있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. 학교로부터 입학한 그 레터 있잖아요. 입학 레터, 합격 레터. 이걸 받고 나서 할 수 있는 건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성적으로 받을 수 있는 거. 근데 이거는 신청하는 게 아니라 학생이 이제 얼만큼 뭐 학생이 이제 내신 성적이나 이런 걸 냈겠죠. 그 내신 성적을 냈을 때 학교에서 그냥 알아서 정해요. 얼마를 줄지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성적 장학금은 학교에서 정해서 주는 거고 따로 신청을 해서 성적 장학을 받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신청할 수 있는 게 New Horizon 장학금이라고, 성적 외에 뭐 나는 이러한 스킬이 있거나 이러한 걸 뭐 해왔거나 고등학교 때 이러이러한 게 있어서 나는 뭐 장학금을 받고 싶다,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 돼요. 이제 성적 장학금, 호라이즌 장학금 두 가지를 입학 학교 오리엔테이션 전까지, 뭐 오리엔테이션 이후에 결과는 나올 수 있지만 학교에서 실질적으로 생활을 하기 전에 지원할 수 있는 장학금이 하나가 있고요. 두 번째로는 학교에서 실질적으로 입학을 하고 나서 다니면서 이제 지원할 수 있는 게 있는데, 그거는 지금까지 제가 봤을 때는 Opportunity 장학금, 뭐 성적 이제 뭐 이제 학교 공부 잘해서 받는 장학금, 그 다음에 근로장학금이 있어요. 그래서 Opportunity Scholarship은 이제 어떻게 보면 기회, 말 그대로 기회장학금이에요. 그래서 공부를 아무리 잘해도 좀 경제적으로 힘들거나 그런 친구들은 이제 학교 다니기 좀 힘들 수도 있잖아요. Opportunity 장학금은 내야 되는 게 이제 부모님의 소득, 두 번째로 다른 이제 종이 내야 되는 거 하나 있어요. 그거 내시고, 세 번째로 자율로 뭐 영상을 만들든 에세이를 쓰든 뭘 하든 상관없이 그걸 하나 내시면 돼요. 그리고 근로장학금은 이제 학교에서 저처럼 홍보대사로 일을 하거나 오리엔테이션 리더를 하거나 인터내셔널 버드 일을 하거나 뭐 돈을 받고 일을 하는 거예요. 알바예요. 어떻게 보면 학교 알바인데 얼만큼 많이 일을 하냐에 따라서 시급이 달라져요. 주로 이제 홍보대사 같은 경우는 8달러 정도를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 학교에서 책정된 그 가격만큼 장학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학비 1,000만 원에서 까져요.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.
제 성적장학금 얘기를 한번 해드렸는데, 솔직히 성적장학금은 거의 받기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왜냐면 뭐 받은 친구들도 많이 없는 편이고 제 주변에. 그 다음에 받았다고 해도 거의 4.0, 3.9, 99 막 이런 식으로 약간 거의 그냥 최상급 막 all A 막 이런 느낌 아니면 솔직히 받기 힘들다 생각하면 되고, 어떻게 보면 학교 오기 전에 2개, 와서 3개, 그 외에는 아마 더 있을 수도 있고 제가 모르는 걸 수도 있어요. 왜냐면 과마다 또 장학금을 주는 기회도 많을 거고, 그런 식으로도 이제 여러 가지 장학금을 받고 이제 학비를 조금이라도 덜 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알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학비를 잘 주냐라는 거를 많이 물어봐요. 근데
장학금을 줄 수 있는 버젯은 한정적이고 많은 사람들이 신청을 하다 보면 조금씩 나눠주거나 아니면은 몇 명한테 크게 주거나 이렇게 되겠죠.
받고 싶으면 열심히 해야 된다 이런 말 좀 약간 좀 strict하긴 한데 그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뭐 저도 학비를 최대한 막 100만 원대로 줄이고 싶어서, 물론 학비를 줄이고 싶어서 일을 많이 하는 거 좋아요. 좋은데 그만큼 학생 자신이 자기 스케줄 관리를 엄청 열심히 해야 되고, 나는 좀 많이 게으른 편이거나 아니면은 난 타임 매니지먼트가 조금 힘든 편이다 그러면은 일단은 한 가지 정도, 한 가지 두 가지 정도만 신청을 해서 일을 해보시고, 그리고 일마다 정말 다양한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고, 국가장학금은 여기는 미국 대학교로 되기 때문에 한국에서 주는 국가장학금 신청을 못해요. 그리고 Opportunity 장학금 같은 거는 주로 제가 주변에서 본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게 거의 한 달 정도 포스터가 붙어 있거든요. 그거를 신청을 해라. 신청 기간이 언제부터 언제까지다. 지원할 수 있는 기간이. 진짜 한 달을 붙여놓는데 완전 last minute으로 막 한 제출 이틀 전에 막 이거 해야 돼 이러면서 하면은 솔직히 가능성 없다 생각해요. 뭐 물론 저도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막 일주일, 2주 전에 막 밤새면서 하긴 했는데, 영상 만드는 거를 밤새면서 하긴 했는데, 되도록이면 학교 장학금을 받고 싶거나 이러면은 좀 미리미리 알아보고, 기간이 나와 있으면 그 기간을 다 캘린더가 있으면 캘린더에 좀 적어놓고, 왜냐면 100% 과제랑 시험 때문에 바빠서 그 기간 사이에 못 만들 거거든요. 미리 <laughs> 경험을 한 사람으로서 만약에 영상 만드실 친구들은 영상 어떤 거 만들지, 다음 영상으로는 제가 어떤 장학금을 받았는지랑 근로장학금일 경우 어떤 일을 해서 받았고, Opportunity 장학금의 영상 같은 거는 어떤 내용을 담았었는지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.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외에도 질문이 더 생기거나 이거에 추가 질문이 생기시면은 저한테 DM이나 이메일 주셔도 되고요. 뭐 에세이를 쓰셨는데 좀 봐줬으면 좋겠다 싶으면 뭐 일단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시간이 되는 한에 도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